자, 안녕하세요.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. 이번 종목은 대신정보통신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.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대신정보통신 지난주 금요일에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. 어, 국내 시장이 좀 많이 빠졌는데도 상한가에 가는 어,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일단은, 어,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요. 음, 일단 정부 주도 산업을, 그러니까 정부 정책에 관련된 이제 호재가 좀 나와줬는데, 일단은 뭐 정부 통합 데이터 센터 운영 및 유지를 하는데, 어, 요런 사, 사업이 한 여덟 개 프로젝트로 진행이 되는데요. 여, 여기서 일곱 개 사업을 대신정보통신이 이제 확보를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고요. 총 구백, 총 금액은 이천사백억 규모, 어, 이천사백억 규모입니다. 어, 이천사백억이라면 일단은 이 재무를 보시면요. 일 년 매출이 작년에 천구백억, 저작년에 천칠백오십억, 이 정도 이천억 안팎을 했었는데, 지금 이 일곱 개의 사업이 이제 확보가 됐는데 이 규모가 이천사백억, 어, 이기 때문에 일단은 매출로 따지자면 굉장히 큰, 음, 수주를 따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한가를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종목이 뭐 유승민, 어, 전 의원과 같은 또 수혜주로 꼽히기도 했었죠. 근데 지금은 이제 정부 이제 정책으로 이제 관련된 종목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차트 한번 볼게요. 차트는 이제 뭐 유월 달에 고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왔죠. 네, 내려왔고, 어, 많이 내려왔죠. 아무래도 유승민 후보가 이제 대선 관련된 종목에서 이제 빠지다 보니까 이렇게 쭉 내려오게 됐고요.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이제 상한가에 마감을 했는데, 일단은 대세 상승이, 어, 작년 유월 정도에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음. 조금 길게 해서 볼게요. 길게 해서 보면 이렇게 보시면요. 음, 이천십육 년, 십칠 년 요 사이에도 이렇게 올랐었죠. 예, 이렇게 올랐었고, 이때도 대선이 있었으니까요. 그리고 나서 지금 작년에 이렇게 또 고점을 거의 비슷하게 찍었죠. 음, 그리고 내려오는 모습.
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, 어, 이 호재로 인해서 여기 삼천 원대를 바라본다. 여기까지는 굉장히 불이인 것 같고요. 지금 갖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수익 중이시겠죠. 물론 이때 지금 매집을 하신 분들은 굉장히 좀 힘든 구간이다 이렇게 파악이 되지만, 지금 이 호재로서 이 삼천 원대를 다시금 간다라고 보기에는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호재가 이, 이 호재가 이 대선 호재보다는 약하잖아요. 네, 확실히 약한 거고, 일봉이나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지금 한 천구백 원 정도 아니면 천팔백 원 정도, 어, 요 사이에서 이제 고점이 다시 한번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. 거래량은 많이 나와줬지만 지금 훨씬 더 큰 거래량이 나와줘야 돼요. 이때보다도 구월 이십삼일보다도 더 큰 거래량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약했고, 그리고 잔량은 그래도 삼백만 주가 들어와서 줬어요. 그리고 단일가에서도 백오십만 주가 있고요. 어, 이런, 어, 장, 상한가 잔량은 뭐 그렇게, 어, 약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, 어, 호재 자체가 그렇게 센 호재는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매출을 뛰어넘는 그런 호재거리라고 볼 수도 있, 있으나 그 전에, 그 전에 올라갔을 때의 그 호재보다는 약하기 때문에 거기까지 올라갈 만한 힘은 아닌 것 같고, 여기 또 중간에 천팔백 원대에 어, 대량의 매물대가 있다. 요거까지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를 하냐에 따라서 물론 이천 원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기에는 천팔백 원에서 천구백 원 사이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손절가는 이 종목은 천사백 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천사백 원 손절가. 아, 이 종목을 다시 신규로 들어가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, 음, 힘들 것 같고요. 예, 힘들 것 같고 다른 종목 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죠. 미국 장도 굉장히 안 좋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조금 호재를 아무리 좋은 호재라도 좀 반감되는 모습이 있어요. 음, 그런 것도 이제 좀 염두에 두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수급은 뭐 기관이 뭐 안주 들어왔는데 외국이 삼십칠만 칠천 주 이렇게 팔았죠. 이 종목이 뭐 수급이 확 들어와서 올라가고 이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음, 그냥 참고만 해 주시고, 차트적으로 보면 이렇게 목표가는 그 정도로, 어, 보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주봉 한번 볼게요. 주봉도 이렇게 보면 거래량이 올라왔고 이렇게 한없이 내려오다가 이제금 뭐 상승으로 돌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차트처럼 보여지지만 이 종목은 여기 여기죠. 여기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이 굉장히 약한 고리가 될 수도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저항대, 저항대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주봉상으로도 이렇게 보여지니까요. 음, 일단 갖고 계신 분들은 요, 요 정도 천팔백 원에서 천구백 원 사이의 목표가, 천사백 원의 손절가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요. 대신정보통신 살펴드렸고요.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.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